서포터즈가 금산약초 가게로 섭외를 하러 정중히 인사하는 모습이다. 약초 도소매는 금산약초. 둥굴레 차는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준답니다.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대추도 있고, 간에 좋다는 엄나무며 소화에도 좋다는 느릅나무 껍질도 있다. 관절염 효염에 탁월하다는 오가피, 헛개나무는 숙취 해소에도 뛰어나답니다. 성질이 따뜻하고 감기에도 좋다는 통계피도 있습니다. 황기도 진열되어 있고 두충과 갈근도 소염과 이뇨 등에 좋다는 치자 열매, 갈근, 즉 칡이 청결해 보이죠. 당뇨에 좋다는 돼지감자와 여주도 있습니다. 작두콩은 위염에 효염이 있다는 문헌이 있습니다. 각종 약재를 보관한 창고입니다. 국내산과 수입산이 잘 구별되어 있습니다. 해보세요.
<laughs> 묻지도 않는 말부터 해요, 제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닭, 닭. 이건 국산인데요.
네.
삼계탕 할 때 넣으면 닭도 맛있고 몸에 땀도 안 나고 그래요.
예. 예.
이게 땀을 안 나게 하는 제품인데 이것은 국산이고 이것은 엄나무.
예, 예. 예, 이건 국산이고 이건 엄나무는 관절이 좋은데요. 닭 삶을 때 오리, 오리, 백숙 할 때는
이게 날짐승을, 날짐승을 삶을 때에 엄나무를 넣는다.
약으로 쓰고, 예, 약으로 할 때는 관절에 좋고,
약으로 할 때는
관절에 좋아, 관절, 관절, 여름 관절, 예, 관절.
관절, 예, 관절, 예, 관절.
그리고 닭이나 오리 삶을 때 기본으로 혈액 순환이에요, 혈액.
이거 어디가 좋다고? 혈액순환 좋다고 한다고?
예. 이게, 이, 이게, 거기는 스무 근이 들어오니까 포장을 그렇게 했어요.
응.
이거 육백 그램에 이만 원인데, 물건이 그 유통 과정에서 스무 근씩 거래가 되니까 박스로 그냥 온 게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응. 응. 예. 잼, 아, 분리해놨다고.
예.